자, 평행과 일치에 대해서 저희가 또 볼 건데요. 네. 음, 이제 저희가 기울기를 외울 때 평행과 일치에 대해서는 잠깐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기울기가, 네, 기울기가 같으면 두 가지 상태밖에 없다. 그래서 두 기울기가 같으면 이렇게 평행하거나, 평행하거나 만나지 않고 쭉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얘도 기울기가 이다, 얘도 기울기가 이다 라고 하면 이럴, 이렇게 네, 평행하거나 아니면 기울기가 같아서 아예 그냥 이렇게 하나로 일치하는, 네, 일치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 그래서 평행과 일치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네, 배웠습니다. 둘 다 모두 네, 평행이나 일치 모두 기울기가 같다. 그러면 기울기가 같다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y는 ax 플러스 b의 이 일차함수 그래프에서 a 값이 똑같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는 y는 뭐 이엑스 하고 y는 이엑스 더하기 이 하고 이런 두 개의 그래프가 있는 겁니다. y는 이엑스랑 y는 이엑스 더하기 이랑. 그쵸? 얘는 어떻습니까? 얘는 일치한다라는 거는 y는 이엑스이고 하나는 다른 하나도 y는 이엑스라는 거죠. 예, a 값이 똑같고 네, 뒤에 뒤에 네, 뭐 플러스 일이 만약에 붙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 완전히 둘이 서로 똑같으니까 두 개의 그래프, 그러니까 서로 일치하겠죠. 네. 그래서 잘 보면 잘 보면 두 개의 함수의 함수를 보면 어떻습니까? 관계식을 보면 일단 평행이거나 일치면 무조건 a 값은 서로 같아야 되겠죠. 네. 기울기는 서로 같고 y 절편까지 모두 같으면 b 값까지 모두 같으면 일치를 하는 거고요. 네. b 값이 서로 다르면 여기는 네, b 값이 영이고 여기는 이니까 b 값이 서로 다르면 그러면 이 두, 두 그래프는 네, 서로 평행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y는 네, 이엑스 더하기 삼이랑 y는 이엑스 더하기 오랑 이 두 그래프는 네, 그래프 기울기는 같으니까 일단 평행이거나 일치들 중에 하나인데 네, y절편이 서로 다르죠. y절편이 서로 다르면 평행한 거죠. 네, 만나지 않죠. 네, y절편이 서로 다르니까. 근데 만약 y절편까지 같아버린다? 그러면 일치하게 되는 겁니다. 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적으로 알아두면 좋은 그런 내용들인데요. 네. 일차 함수의 평행 이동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미 일차 함수의, 일차 함수의 이제 평행 이동 중에 y축으로의 평행 이동은 배웠습니다. y축으로의 평행 이동.
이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네, y는 ax 더하기 b를 y축으로 c만큼 평행이동하면 그냥 뒤에다 그냥 c를 더하면 된다 그랬죠. 네, 이 y값이 모든 y값이 전부 다 c만큼 더 더해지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그냥 네, y절편 네, b에다가 뒤에다가 그냥 c를 더 덧붙여서 더해주면 된다. 여기까지는 저희가 배웠는데, 그러면 x축의 평행이동은 없을까요? 네, x축의 평행이동이 있겠죠. 네. 이런 그래프가 있습니다. y는 이엑스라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거를 x축으로 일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요. 이런 그래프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럼 이 그래프의 네, 관계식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 함수의 함수, 이 함수는 어떤 함수의 일차 함수일까요? 그거를 저희가 이제 알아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모든 x값이 일보다 커지는 거죠. 네, 모든 x값이. 자, 우리가 처음에, 처음에, 음, 만약에 이걸 y축으로, y축으로 평행 이동을 이렇게 딱 했, 했다라고 하면, 평행 이동했다라고 하면 y는 이엑스, 이엑스니까 이 y값에 대해서 y값이 모두 다 일씩 더해졌으니까 플러스 일 이러고 이제 저희가 계산을 했죠. 그러면 이거는 x값이 더 하나씩 플러스 일 된 거지 않습니까? 예, 그래프가 예, 모든 점들이 네, x값이 일씩 증가한 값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음, 이 일차함수의 일차함수를 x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는 겁니다. 네. 그래야 거기다 일을 더할 수 있으니까요. 그쵸? 네. 그러면 y는 이엑스라는 원래 이, 예, 이동하기 전에 네, 그래프는 y는 이엑스였으니까 이거를 x에 대해서 정리하면 x는 이항하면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y가 되겠죠. 네. 그럼 여기다가 x축으로 일만큼 모든 x값이 다 증가를 한 거니까 네, 거기다가 일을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x값이 하나 증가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다시 이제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되겠죠. y는 이라고 정리를 하는 게 좋으니까 우리는 네, 함수는 모두 y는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x가 이렇게 넘어오죠. 일이, 일이 넘어가면 네, 일단 뭐 좌우변을 바꾸면 이분의 일 y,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은 x 이렇게 되고요. 일을 이항시키면 이분의 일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양변에 이를 곱하면 y만 남죠. 그럼 y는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자, 원래 그래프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죠. y는 이엑스가 x축으로 일만큼 이동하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변합니다.
음, x가 x 마이너스 일로 변했네? 라는 생각이 들죠. 네. 어, 그런가? x축으로 일만큼 이동하면 원래 x를 거기다가 x 마이너스 일, 일로 바꿔주면 되는 건가? 네, 그런, 네, 그런 딱 생각이 들 수 있죠. 네, 맞는 건지 한번, 네, 한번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만약에, 음, 아, 그래서 이게, 네, 음, 만약에 그럼 이거를 플러스 이만큼 이동했다 그러면 어떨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프가. 네. 이만큼 이동했다, x축으로. 그러면 똑같이 <clears throat> y는 이엑스였으니까 x에 대해 정리를 하면 x는 이분의 일 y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x값이 이씩 증가했으니까 x가 x에 이를 더해줍니다. 그쵸? x값이 이니까 이를 더해주니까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시 이걸 또 정리를 하면 똑같이 이분의 일 y는 x 마이너스 이가 되죠. y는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어떻습니까? 음, 그러면 원래 y는 이엑스가 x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원래 x자리에 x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는구나. 그러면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하면, 평행 이동하면 그때의 식은 뭐가 될까요? 아, 뭐 p라고 할까요? 네, p만큼 이동했다. x축으로. 그래서 y는 에이엑스라는 그래프가 p만큼 이동했다라고 하면 y는 a, x 마이너스 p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생각이 들죠. 네. 이게 만약 ax 플러스 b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ax 플러스 b라고 해도 마찬가지로 네. y는 ax 마이너스 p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왜냐면 네, 생각해보면 네, y, y 마이너스 b는 에이엑스니까 예, x는 a분의 y 마이너스 b죠. 여기다가 p만큼 이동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그럼 여기다가 다시 정리를 해주면 x 마이너스 p가 a분의 y 마이너스 b고 그러면 곱해주면 y 마이너스 b는 a, x 마이너스 p 이렇게 되고 결국 b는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b는 이렇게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기만 하니까 상관없고요. x 마이너스 p가 네, 결국 y는 ax 마이너스 ax 플러스 b가 a, x 마이너스 p 더하기 b로 바뀌는 것 뿐입니다. x 마이너스 p만 바뀌는 거죠. 네. 근데 이런 일이 왜 일어났나를 생각을 잘 한번 해보면 그냥 그래프를 놓고도 봐도 네, 어느 정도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음, 원래는 만약 ax 플러스 b라는 그래프가 아, 아, 그냥 뭐 에이엑스로 그냥 한번 얘기를 해보죠. y는 ax. 그래서 y는 뭐 이엑스라는 그래프가 있는데 이게 x축으로 일만큼 모두 이동을 하면 이 그래프에서는 네, 그러면 이, 이 그래프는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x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바뀌기만 하면 됩니다. x축으로 일만큼 이동했다라고 하면. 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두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원래 이 점, 이 점이 이 점으로 이동한 건데 원래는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y값도 영이었죠. 그때 y값이 있죠. 근데 이 점이 x로 일만, x쪽으로 일만큼 이동을 하게 되면 네, 그러면 네, 원래 그래프로 보면 원래 그래프로 보면 네, 이, 이, 이 이동했을 때 이 점은 이 점의 y값은 그 전에 x보다 하나, 이, 지금의 이 그래프에서 보면 이 x보다 이 x보다 하나 더 전에 전에 네, 하나 더 전에 x값이 인 거죠. 네. x가 영일 때는 영이고 x가 일일 때는 네, 이였습니다. 네. y값이 이였는데 네, x값이 일만큼 이 x축으로 이, 이 그래프가 일씩 이동했다라는 것은 라는 것은 잘 보면 네, 이제 영일 때는 원래 마이너스 일일 때의 값이 이쪽으로 온 거고 네, 일일 때는 일일 때는 원래 원래 영이었을 때 값이 이렇게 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음, x가 커졌다고 x 플러스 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그 전값, 원래 그 전값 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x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네. 지금 x가 일일 때 이 옮겨진 이후에 옮겨진 이후에 이 x는 일일 때의 값은 x는, 네, x는 일일 때의 값은 네, 그 이전에는 x가 영일 때의 값인 거죠. 네, x가 영일 때의 값인 거죠. 그렇죠? 그때 y값이 인 거죠. 그래서 똑같이 만들어 주려면 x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 해서 하나 이전의 값, 네, 하나 이전의 값. 원래 그래프에서 보면 하나 이전의 값으로 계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y, x축으로 플러스가 했으니까 원래는 y는 이엑스란 그래프에서 x축으로 일만큼 가면 y는 이 x 더하기 일이겠지, 이게 아닙니다. 네, 저희가 이미 다 이렇게 구해봤듯이, 네, x에 대해서 뭐라고 이렇게 x는 뭐라고 정리를 해놓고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이동한 만큼을 적어줘야 됩니다. 더해줘야 됩니다. 네. 근데 결국 이 더해준 값은 더해준 값은 실제로는 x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값으로 변해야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변해진, 변해진 그래프에서, 네, 이 변해진 그래프에서의 네, x값이 만약 음, 삼이다. 네, 삼이다 라고 하면 x값 일, 이, 삼, 그때 y값은 이전에 y는 이엑스에서의 네, 하나 더 전의 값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해준다 라는 것을 네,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똑같은, 그러면 자, x축으로 x축으로 뭐 P, 음, x축으로 뭐 p만큼 이동했다라고 하면 원래 있던 x를 엑스 마이너스 p로 바꾸면 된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y는 뭐 이엑스 더하기 일을 일의 그래프를 음, x축으로, x축으로 삼만큼 이동하세요 라고 하면 y는 이하고 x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어, 이대로만 쓰면 좀 지저분해 보이니까 정리를 하면 되죠. 이엑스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일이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오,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그래프가, 예, 이게 x축으로 삼만큼, 이 그래프가 x축으로 삼만큼 이동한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네. 똑같은 식으로 생각해 보면 y축으로 우리가 음, b만큼 이동했다. 음, y축으로 q만큼 이동했다라고 할까요? 네, y축으로 q만큼 이동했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 그래프는 어떻게 바뀔까요? 이미 저희는 알고 있죠. 네, y는 ax 더하기 b의 그래프를 q만큼 이동하면 플러스 q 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또 같은 방식으로 생각해보면 y가 어떻게 변했나로 바꾸는 걸로 생각해보면 플러스 q를 이쪽 이항을 해보죠. 그럼 y 마이너스 q는 ax 더하기 b가 됩니다. 이렇게 해보면 원래 y는 ax 더하기 b가 y축으로 q만큼 이동하면 아, y가 y 마이너스 q로 바뀌는구나. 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y, 이, 그 말이 이 말입니다. y는, y는 fx 그래프에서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면 y를 y 마이너스 b라고 해주면 되는 겁니다.
만약 y는 에프엑스에서 x축으로 a만큼 이동했어요. 그러면 그때는 y는 f, x가 x-a로 바뀌면 되는 거고요. 예, 그 뜻입니다. 예. 그래서 음, x축으로 a만큼 그러면 x를 x-a로 바꾸고 y축으로 b만큼 이동했다라고 하면 네, y를 y-b로 바꾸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뭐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y는 뭐 삼 엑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이다. 이걸 y축으로 뭐 이만큼 이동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y 마이너스 이는 삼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바꾸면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일 이동해서 결국은 더하기 이가 되겠죠. 네, 그럼 y는 삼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쓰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음, 이걸 이제 종합적으로 다 결론을 내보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음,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이동을 시키면 그러면 그러면 네, x축으로 가고 y축으로 가는 거니까 하나하나씩 해주면 되는 겁니다. y는 y-b로, y-b로 바꾸고 x는 x-a로 바꾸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y는 이엑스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되나요? y는 이엑스인데 y축으로는 오만큼 갔으니까 y 마이너스 오라고 쓰고요. x축으로는 이만큼 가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네, 이게 정리만 하면 이제 됩니다. 그러면 y 마이너스 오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 y는 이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어떻습니까? 네, 평행이동, x축으로 평행이동하는 거랑 y축으로 평행이동하는 거, 네, 이제 모두 잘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이 비밀은 아무리 아무리 복잡한 일차 함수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이 차, 삼 차 함수에서도 삼 차 함수에서도 이 평행이동에 대한 방금 저희가 배운 네, x를 x-a로 바꾸고 y를 y-b로 바꾸고 이거는 네, 모두 동일합니다. 그래서 만약 예를 들어서 y는 x의 제곱이라는 뭐 이런 이차 함수가 있다고 치면 이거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움직이면 어떤 그래프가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그대로 하면 됩니다. y-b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런 식으로 x를 x-a로 y를 y-b로 이렇게 바꾸는 거는 어떤 함수에서도 모두 동일하다. 네, 평행이동 모두 동일합니다. 그걸 알아주시면 나중에 네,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겁니다.